네, 여러분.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얼굴을 따라다니는 마스크를 제작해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 얼굴의 감정을 인식해서 모양이 변하는 감정인식 인공지능 마스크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에는 어, 감정을 인식하는 감정인식 기능 블럭이 있어요. 그래서 어, 비디오 감지 기능 속에 있거든요. 먼저 감정을 인식하는 기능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감정인식 마스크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따가 이어서 만들 거기 때문에 잠시 이 블럭들을 떼어놓고 한쪽에 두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나타난 감정을 이야기할 수 있는 엔트리봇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네. 네, 이 엔트리봇이 제 감정을 인식해서 말하게 제작을 해볼게요. 먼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것도 역시 비디오 감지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비디오 화면 보이기, 그리고 사람 인식 시작하기, 바로 얼굴 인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얼굴 인식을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바로 이 블럭을 사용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가장 아래쪽에 있는 첫 번째 얼굴의 성별. 근데 이 성별 부분을 고쳐주시면은 나이, 감정으로 고쳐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서 그리고 엔트리가 그 감정을 계속해서 말하도록 해서 이렇게 성별을 감정으로 해주시면 되죠. 물론 여러분들 감정뿐만 아니라 카메라 인식을 통해서 카메라에 비친 성별, 사람의 성별, 그 사람의 나이, 감정도 인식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오늘 시간에는 감정을 인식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정으로 해볼게요. 근데 이것을 계속해서 말해줘야겠죠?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얼굴 인식을 시작할 때 저희가 좀 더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투명도 효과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블럭들이 잘 안 보이게 해요. 네, 그러면은 네, 제가 행복한 표정 입 모양 보이시죠? 했더니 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 표정이 행복한 표정이다 라고 나오시는 거 보이죠? 제가 얼굴에 일부러 입꼬리를 이렇게 올려봤어요. 얼굴의 모양을 보고 엔트리가 표정을, 감정을 인식하는 거예요. 그리고 행복 표정 말고 예, 여기 보시면 표정, 무표정한 게 한 거 보이시죠? 무표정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표정이 있는지 이번에는 행복한 표정, 무표정 했으니까 분노의 표정 한번 해볼까요? 음. 네, 분노의 표정은 좀 어렵네요. 그러면은 제가 행복한 또 슬픈 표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얼굴에 슬픈 표정, 이게 눈과 입을 보면서 인공지능이 감정 인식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분노도 있고요. 또 놀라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놀람 한번 인식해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눈과 입 모양을 보고 엔트리봇이 감정 인공지능을 인식해서 이렇게 놀람 표정까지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행복, 무표정, 감정도 이렇게 무표정, 놀람, 행복 이런 감정을 인식하는 것을 이용해서 저희가 마스크를 만들어 보는데 이 마스크가 이 얼굴의 마스크가 입 모양이 내 감정에 따라서 슬픔이었을 때는 입꼬리가 내려가고 기쁨이었을 때는 올라가고 감정에 따라서 변하는 마스크 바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감정, 감정에 따라서 움직이는 마스크 함께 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입 모양에 중점을 두어서 이렇게 해볼 건데요. 먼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거를 한 뒤에 여기 입 모양 오브젝트를 클릭하시면요. 여기 모양에 가보시면은 예, 보이시죠? 입 모양이 다양한 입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제 현재 감정에 따라서 입 모양이 바뀌는 인공지능 마스크, 이 모양을 이용해서 바꿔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바로 어, 마스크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요. 음, 이 부분 아래쪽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먼저 사람 얼굴 인식은 다른 블럭에 되어 있기 때문에 비디오 화면이 보이고 나서 계속 반복하는데 이제 선택 조건 블럭이 들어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게요. 만일 첫 번째 얼굴의 감정이 행복이라면 행복한 입모양으로 바꿔주고, 아니면은 또 다른 입모양으로 바꿔주고, 이런 방법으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거는 만약 무엇이 무엇이라면 이 판단 블럭에 있는 등호가 있는 거, 이것을 여기에 넣어줄게요. 네, 판단의 등호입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 앞쪽에는 감정이 들어가야겠죠. 첫 번째 얼굴의 감정, 바로 인공지능 블럭에서 첫 번째 얼굴 성별을 감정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감정이 뭐라면, 첫 번째 행복이라면 생김새에 가셔서 이 입모양을 바꿔주는 거예요. 입모양 중에서도 행복이 어떤 입모양이 되면 좋을지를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요. 어, 저는 보니까 행복은 입모양 삼 번이 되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행복이었을 때는 입모양 삼 번으로 바꾸기. 근데 아니었을 때가 또 중요하죠. 이번에는 아니었을 때, 이 사이에 또 아닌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것을 넣어주시고요. 또 판단에 가셔서 이렇게 넣어가 주시고, 또 인공지능 감정 다시 가져오셔서 이번에는 첫 번째 사람의 네, 감정이 되겠죠. 감정이 행복이 아니라 뭐였을 때, 감정이 놀람이었을 때는 놀란 입모양으로 해줘야겠죠. 그래서 생김새, 생김새에 가셔서 입모양을 이렇게 바꾸기. 근데 놀람의 입모양은 여기서 찾아볼까요? 네, 놀란 입모양. 놀란 입모양은 여기 보면은 제가 아, 입모양 십칠 번으로 하면 되겠네요. 입모양 십칠 번, 깜짝 놀란 입모양 십칠 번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입모양 십칠 번으로 바꾸기. 그리고 또 이것도 아니었을 때 이거는 복사 붙여넣기로 해볼게요. 네. 이것도 아니었을 때 이번에는 감정이 놀람이 아니라 감정이 무표정이었을 때는 무표정 입모양으로 바꿔줘야겠죠. 모양에 가셔서 무표정한 거는 어, 이 표정이 무표정하겠네요. 일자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양에 가보시면 입모양 이로 바꿨고요. 네. 또 이게 아니라면 이번에는 감정이 무표정이 아니라 분노라면 이렇게 해볼게요. 분노였다면 입모양을 분노한 입모양 이걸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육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입모양, 행복, 놀람, 무표정, 분노도 아니면 입모양 한 가지 남았죠. 바로 슬픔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입모양을 이거 네 가지가 아니면 슬픔이기 때문에 이 슬픔 입모양, 슬픔 입모양은 볼까요? 쭉 살펴보시면은 슬퍼 보이는 거, 입모양. 이걸로 하면 되겠네요. 네, 이 모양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입모양 오 번으로 해보겠습니다. 입모양 오 번. 네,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감정에 따라서 이 마스크의 입모양이 바뀌는지 여러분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네, 지금 무표정이라서 무표정 입모양으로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웃어보겠습니다. 네, 행복한 표정에서는 행복한 입모양 나오시는 거 보이죠? 그러면 놀라볼게요. 놀람. 입모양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행복한 입모양. 보시는 것처럼 현재 입모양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어서 입모양도 행복의 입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 무표정한 표정을 지었더니 입모양도 역시 무표정하게 바뀌고 감정도 이렇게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이번 놀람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눈을 크게 뜨고 놀랬더니 놀람 입모양으로 바뀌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눈 모양 자체도 저희가 눈 모양 자체도 놀란 눈이나 또는 슬픈 눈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심화로 들어가면은 이런 활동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정을 인식해서 어, 엔트리의 비디오 감지 기능에 있는 얼굴 인식 기능 이용해서 얼굴의 감정 인식 기능을 이용해서 인공지능 감정 인식 만들기 감정, 어, 감정 인식 마스크 만들기 함께 봤습니다. 여기 블럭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상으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